여러분께서 가장 신뢰하고 보는 경제방송 표영호tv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표영호TV에서 1년 반 전부터 꾸준하게 염려하던 일들이 지금 하나하나 터지고 있죠. 염려하던 일 중에 1년 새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집합건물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이 5배가량 증가했습니다. 5배면 사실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 건데 중요한 건요, 앞으로 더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죠. 지금이 6월인데 5월, 6월 이렇게 역전세 또 뭐 전세가 하락 이런 것은 계속 되는 시기인데 어느 지역은 다시 매매가가 오른다, 뭐 3억이 뛰었다, 5억이 뛰었다 이런 얘기들을 뉴스에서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제가 한 방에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여러분께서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다음 달부터 임차권 등기 명령이 집주인에게 송달되지 않아도 임차권 등기가 가능해졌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역전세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세입자의 대항력이 높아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돈 떼어먹는 집주인들 이제 줄어들 것이다. 아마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떤 임대인의 경우는 뭐 돈이 없으니 마음대로 해라 하는 식으로 막무가내인 경우도 아주 허다했는데, 왜 그러냐면 아주 적은 돈을 들여서 갭투기로 여러 채를 사놓은 사람들이 이걸 돌려막기를 했는데 돌려막기조차도 어려워졌기 때문에 자포자기하는 심정이 있었지만 어차피 뭐 날아갈 집인데 에라 모르겠다 하는 그런 심보로 막무가내인 분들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 이런 게 안 먹힙니다. 임차권 등기가 뭐냐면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임차권 등기 명령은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이후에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세입자, 임차인이 주택에서 퇴거를 하고 다른 데로 이사를 가더라도 대항력과 그리고 우선 변제권을 유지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그래서 이걸 유지할 목적으로 법원에 신청하는 것이 바로 임차권 등기 명령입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이 1년 전에는요, 그러니까 22년 5월에는 765건이었는데 이게 지난 5월 달에 보니까 3670건으로 5배가 늘어났습니다. 별이 5개 이게 아니에요. 5배가 증가한 거예요. 자, 그런데 7월 중순부터는요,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도 훨씬 쉬워집니다. 그동안 임차인이 법원에서 임차권 등기 명령을 받아도 임대인이 송달을 회피하거나 뭐 임대인이 주소불명 등으로 인해서 송달되지 않을 경우는 임차권 등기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슬슬 피하면서 이 명령을 안 받는 그런 임대인들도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 그러니까 세입자분들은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잃지 않기 위해서 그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었어야 했습니다. 이사를 못 가고 계속 그 자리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임차권 등기 명령이 송달돼서 등기가 가능할 때까지는 기다려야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러지 않으셔도 된다 이겁니다. 한국은행이 이달 발표한 금융안정 보고서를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올해 만기가 도래할 전세보증금 규모가요, 288조 8천억가량 됩니다. 많죠? 엄청난 액수입니다. 이게 아마도 폭탄이 되어서 부동산 가격을 다시 끌어내릴 것이다, 뭐 이런 예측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DSR을 살짝 풀어줄까 말까를 지금 만작만작 하고 있죠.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하면 DSR을 단기적으로라도 풀어줘서 해결해야 하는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 이들이 못 돌려주는 그 전셋집을 팔아서라도 전세금을 돌려주는 것이 맞을까요? 물론 어떤 집은 뭐 역전세가 아니라 깡통전세가 되어서 집을 팔아도 전세금이 안 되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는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집을 팔아서라도 전세금을 돌려줘야 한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기 재산은 지키려고 안 팔고 뭐 정부의 대출을 늘려달라고 하면 이게 정의일까? 이게 공정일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마도 역전세 집주인들이 제가 볼 땐 절반은 집을 팔고 싶을 겁니다. 저희 메일로 이 내용과 관련 있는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있는데 채연이라는 분인데요. 이분 내용 한번 들어볼까요? 이번 전세 보증금용 대출을 위해서 DSR을 일부 푼다는 내용에 대해서 너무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메일을 보냅니다. 본래 전세를 주기 위해서는 본인 주택이 있고 이걸 이제 하나 더 사서 전세를 준 사람이 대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아파트 사서 본인은 길거리에 살면서 전세 준 사람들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역전세가 되어서 전세보증금을 돌려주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다면 전세 준 집을 매각하거나 전세 준 집 말고 본인이 살고 있는 집을 매각해서 정산해 주는 게 맞는 것 아닌가요? 만약에 전세 준 집을 가지고 대출을 더 받아서 준다면 이걸 뭐 대출 받아서 주는 건데 그걸 한도가 넘쳤음에도 DSR을 풀어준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봅니다. 이건요, 집 두 채 가진 사람이 돈이 남을 때까지 국가 경제가 무너지는 한이 있어도 나라에서 지원하겠다는 것과 뭐가 다른 건지 저는 정말 알 수가 없는 정책이네요. 이런 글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도 사실은 이 채연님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뭐 요즘 어느 지역은 오른다, 분양 신청자가 몰렸다, 이런 뉴스들과 아니다, 앞으로 더 내릴 것이다, 왜냐, 거래량과 전세가가 아직 하락하고 있다, 이런 주장들을 하고 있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파트값 오를까요? 내릴까요? 제가 저희 표영호 TV 영상에서 여러 번 이걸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바로 양극화가 심해질 것이다, 제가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경착륙이나 연착륙이 아니라 양극화입니다. 한 번은 제대로 거품이 빠지도록 둬야 되는데, 그래야 정상적인 부동산 시장이 될 텐데, 이걸 때려잡자니 다 죽을 것 같고, 또 살려서 가자니 이게 언제 터질지 모르는 부동산 버블, 이 폭탄을 불안불안하게 계속 안고 가야 되는 그런 무서움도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잠깐만요. 전하는 이야기 짧게 들으시고 저희 영상 계속 시청하시겠습니다. 이사할 때 인터넷과 정수기 설치 많이 하시죠? 약정이 끝나고도 그냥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원 손해라는 거, 이거 알고 계셨나요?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TV는 최대 47만원, 정수기 한 대만 렌탈을 해도 30만원 지원금을 드립니다. 두 개 모두 하시면 최대 77만원을 설치 당일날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개통, 알뜰폰도 약정 없이 월 1만원대에 가능하니까요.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한 아정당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요 얼마나 심각하냐면 중소형 건설사가 올해 1분기에만 900곳이 넘게 지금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경기도 파주에 가봤더니 공사를 하다가 멈춘 곳이 몇 군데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신일건설에서 짓고 있는 신일 해피트리도 멈췄죠. 미분양이 많아지면서 자금 회수가 어려워졌기 때문에 이렇게 멈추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는요, 시공능력평가 83위인 대우조선해양건설도 회생 절차에 들어갔죠. 지금 부동산 PF 연체율이 마구마구 치솟고 있습니다. PF는 받았는데 이자가 높다 보니까 연체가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저기서 미분양으로 인한 줄도산 문제가 터지기 시작했는데 아파트 값이 반등한다. 자, 이런 뉴스는요 정말 극과 극입니다. 이건 뭐예요? 양극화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역전세로 보증금을 못 돌려주는 사례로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이 5배 늘었다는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사실 과도한 갭 투자로 인한, 또 책임지지도 못할 갭 투자로 인한 이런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매매가 대비 전세대출 비중을 70%를 초과하지 못하도록 하자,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70% 갖고는 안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최소 60% 정도는 돼야 무리한 갭 투자로 다른 사고들을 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능력도 안 되는데 무리하게 시세의 90% 또는 시세 조작을 해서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세를 주고 또 하락기가 되면 책임도 못 지는 그런 잘못된 것이 나타나지 않으려면 60% 정도는 돼야 된다. 저는 그게 정의롭다라고까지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은 몇 퍼센트의 전세가가 맞다고 보십니까? 지금 오르는 지역, 여기도 사실 좀 위험합니다. 지금 아직까지도 부동산은 하방 압력이 조금 더 셉니다. 이걸 꼭 기억하시고 부동산 매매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표영호 TV였습니다. 아참, 표영호 TV에서는요 공개 수배를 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하지 않으시거나 알림 설정이 없는 시청자를 공개 수배합니다. 아참, 신고는 하지 마시고요. 야, 너 저 구독해서 부자 돼야지, 이렇게 한 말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